이게 약간 속이 노란 그런 사과입니다.
그것도 기분 좋게 맛있어. 처음 딸 때보다 더 맛있어.
엄청 맛있네. 아버지도 맛평가 한번 해주시고 가시죠.
음, 맛있네. 맛있어졌네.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삼남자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삼남자 엄마입니다.
드디어 사과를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도 십일만 명이 돼가지고 사과를 나눔을 해보려고 하는데, 인삼도 많이 구매해주시고 제가 너무 감사드리고 해가지고 사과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동안에 많이 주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주 많이 많이 감사드립니다.
어떤 사과를 나눔할 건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분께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좋아요랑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나눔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맛있게 생긴 사과입니다. 그래서 나눔하기 위해서 어머니가 저렇게 싸고 있고, 싸놓으니까 열대과일 같은데?
사과가 크지는 않합니다. 그리고 약간 색깔이 안 이쁘다고 해도 잎을 안 따서 맛은 좋습니다. 작아도 맛을 드셔야 됩니다. 한 이십 일이라도 넘으면 숙성이 돼서 더 맛있는데 지금은 너무 싱싱하고 이렇게 푸르름한 색깔 나오는 거는 뒀다 드시고 이런 건 먼저 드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나눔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한 열 명만 하려고 했는데 어머니가 <laughs> 열다섯 명은 해야 된다고 이야기 하셔가지고
십만에 우리가 선물을 안 했으니까 그냥 <laughs> 열다섯 명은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오 킬로그램 박스인데 열다섯 분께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과가 그리고 당도도 엄청 높고 새콤달콤하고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인삼 사시면은 조금씩 넣어드렸는데 맛이 좋다라고 대부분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사과는 진짜 맛있는 사과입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뭐 엄청 맛있게 생기진 않았는데 이게 생긴 거에 비해서 맛은 엄청 좋습니다. 이거 하나 깎아 먹어볼까 엄마? 이게 약간 속이 노란 그런 사과입니다.
일부러 이거 약간 푸르름한 거 깎아봤거든. 이게 따서 조금 며칠이라도 지나면 훨씬 맛있습니다.
이게 단단하고 당도도 높고 맛도 좋습니다.
다 잘 익었어. 그래도 작년보다도 색깔은 더 잘 난 것 같은데, 음, 못난이 깎습니다. 이게 뭐 맛 좋은 거 깎아가지고 영상 찍을 때는 한다고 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맛없게 생긴 거 깎는 거야.
이거 한번 엄마 드셔보셔. 맛이 어떤지.
그것도 기분 좋게 맛있어. 처음 딸 때보다 더 맛있어.
엄청 맛있네. 아버지도 맛평가 한번 해주고 가시죠.
음, 맛있네. 맛있어졌네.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약간 푸르름한 거하고 빨간 거하고 두 개를 깎았거든? 근데 맛이 똑같아. 확실히 잎을 안 따야 맛있어. 딴 집하고 안 딴 집하고 맛의 차이도 엄청해. 원래 큰 거보다 이게 저장도 오래되면서 단단해. 요게 제일 단단한 사과야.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사과 나눔을 할 예정이니까 댓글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꼭 담아야 오 킬로그램 들어가는 거 아니야?
요렇게 캡을 씌워가지고 안전하게 이렇게 가득 채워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키로수로 하니까. 아들 어때요? 이파리가 너무 싱싱하고 좋지 않아? 아빠 그러잖아, 이게 공장이라고. <laughs> 제일 중요한 거라고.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것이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어 가지고 사과가 맛있는 겁니다. 내년엔 더 신경 써서 더 달아봐야 되겠네.
네, 그래서 저희가 잎을 안 땄기 때문에 이게 사과는 조금 파랄 수 있어도 맛은 훨씬 좋습니다.
색깔이 요려도 맛은 좋아요.
나눔 참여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총 열다섯 분께 나눔을 할 예정이고 오 킬로그램 열다섯 박스 나눔할 예정이고, 좋아요랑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한 열흘 후에 나눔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잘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맛 좋은 사과 맛보시고 싶은 분들은 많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